자, 이번에는 베로니카 덱을 이용해서 나머지 구역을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베로니카 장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레벨이 120이에요. 승급 SS고 공격력 몰빵하시면 돼요. 스탯은 애정 필수고요. 호감도 200, buff debuff 해주시고요. 클로버 S stat 장비 필요 없습니다. 아이언 애니 stat 장비 필요 없어요. 브륀힐드 stat 필요 없고요. 호감도 200, 행동력 위주로 장비 세팅. 요거 사거리 감소 2짜리예요. 사거리 감소 마이너스 2입니다. 다음은 멸망의 메이. 메이도 애정은 200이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요거 예열 코팅 해주시고요. 스페셜 HP 몰빵하시면 돼요. 장착 장비도 HP 관련 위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걸 왜 이렇게 끼냐고 하면은 우리 쉴드 때문에 메이가 매 라운드마다 피해를 받아요. 그거 버티려고 최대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30번 정도 돌면은 애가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좀 주의하시고요. 자, 나머지 한 번 더 쭉 둘러보시고요. 돌려봅시다. 아, 참고로 베로니카, 멸망의 메이, 클로버에스는 중파예요. 돌려보도록 할게요.
빛의 뜻을 행할 시간입니다. 개종을 강요하지 마셨어요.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딱히 공격을 안 해도 적이 죽어요. 간단하죠? 네, 끝났습니다. 정말로 별거 없죠?
빛의 뜻을 행할 시간입니다.
시간은 37초 나왔어요.
다른 것도 한번 돌려볼게요.
빛의 뜻을 행할 시간입니다. 개종을 강요하진 않겠어요.
여기가 조금 복잡한 곳이긴 한데 이대로 돌리면 문제없어요. 베로니카가 공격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몇 군데 빼고는 공격 안 하니까. 그래도 이게 가장 빨라요.
제 이름은 레이씨.
여기서 전투원이
쉴 곳이 필요해요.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빛의 뜻을 행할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돌려서 시간은 50초가 나왔어요. 한 군데 더 돌려보도록 하죠. 36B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빛의 뜻을 행할 시간입니다. 개종을 강요하진 않겠어요.
하지만 브륀힐드가 출동하면 어떻게 될까? 브륀힐드와 베로니카면은 다 해결이 되죠. 빨라요. 공격 한번 안 하고.
하늘의 창자비 미나가 왔어요.
자, 끝났습니다. <laughs> 간단하죠? 간단하게 끝났어요.
빛의 뜻을 행할 시간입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39초가 나와요. 엄청 빠르죠? 웨이브가 4개인데. 자, 그럼 이걸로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